한 손을 가슴에 얹어주시고요. 한 손을 높이 들어서 성가대 찬양 올리겠습니다.
좁은 길 걸을 때 상하고 지칠 때 주저앉고 싶을 때
좁은 길 걸을 때 상하고 지칠 때 주저앉고 싶을 때
좁은 길 걸을 때
상하고 지칠 때
주저않고 싶을 때
눈을 들어 주를 보네. 좁은 길 걸을 때 상하고 지칠 때
주저않고 싶을 때
이번 맛자랑의 시상 금액은 오천만 원이 지금 준비되어 나갑니다. 물론 특등이 천만 원이기 때문에 거기는 드리지만 나머지 식구들도 하나같이 충성돼 너무너무 이번처럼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또 우리 하나님도 막 마냥 주신 것 같아요. 그분이 아니하시고서는 이런 유가 일어날 수가 없어요.
오늘은 낮도 밤도 어떻게 하면 풍성하게 골고루 아무도 시험 들지 않고 가게 할 수 있을까? 그걸로 아버지와 일대일 구하면서 내 안에 거하신 분이 말씀 주시는 대로 전하기를 원합니다. 다 잘했어요. 뭐 모든 집이 어디 있어요? 예. 여덟 교회와 또 강남 어, 맛자랑이 아홉 교회가 주 앞에 드려진 가운데, 네, 이제 먼저 다 잘했어요. 은혜상이 나가도록 하겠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 은혜상 교회가 다섯 교회가 되겠습니다. 먼저 전국 여름축제 축하합니다. 은혜상 삼백만 원 강북이 되겠습니다. 네, 나와주셔서 정중하게 주께서 정말 주신다고 믿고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은혜상 강북교회 삼백만 원, 모든 영광 하나님께. 다음 은혜상 목포 삼백만 원, 목포. 네, 하나님 한 심령도 그냥 가지 않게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목포에 저 딸을 키워서 전도사로 사명 주셨습니다. 은혜상 대구교회 삼백만 원, 계속해서 은혜상 거제교회 삼백만 원, 은혜상 전주교회 삼백만 원이 전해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 좋았더라. 박수 부탁해요. 네, 정말 이 전주 소머리국밥은 참 맛있었어요. 아멘. 네, 전주하고 어, 부산이 점수가 우열을 가리기 어려웠는데 하는 면에서 일일이 그 닭을 정밀하게 구분한 부분에서 조금 더 부산이 점수를 먹었어요. 네, 그래서 부산은 기쁨상 이겼으니까 이 부산교회 전국 여름축제 축하합니다. 기쁨상 부산교회 오백만 원. 네. 다 잘했어요. 다 잘했는데, 예, 주 안에서 얼마나 주밀하게 싱싱한 생선을 준비한지 정말 감사했어요. 감사상 주안교회 오백만 원. 네, 네, 주어 땅으로 제일 먼저 스타트를 해서 모범이 되어주신 여의도교회 모범상 오백만 원이 되겠어요. 감사합니다. 마지막 대상 충성상 강남교회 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축. 네, 누가 뭐 더 잘하고 못하고가 아니고 시간 시간 수고했구나 쓰다듬으시는 주의 손길 주셨습니다. 그래도 이번에 팔 일이라는 시간을 얼굴 한번 안 찡그리고 목소리 한번 안 높이고 아버지 보시기에 너무 좋아서 이제 어, 전국 여름축제 봉사상으로 주방 여자 사명자들에게는 업소용 냉장고가 나갑니다. 네, 총무부장 나와주세요. 업소용 냉장고 송우리 주방.
그동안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충성한 아멘. 봉사상 장안수실, 네, 최민경 지부장님, 예, 장안수실에 오십만 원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수고해 주신 봉사상 매점, 예, 대표 반순 씨 나와주셔서 매점에 오십만 원이 선물로 나가겠습니다. 열풍 안수실, 네, 대표 주신덕 지부장 나와주시면 동충하초 안수실, 네, 오십만 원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열풍 안수실, 네, 오십만 원. 동충하초 안수실 오십만 원. 다음에 음. 네, 이번에 미장원에서 많이 수고했어요. 그래서 미장원으로 봉사상 오십만 원이 나가겠습니다. 다음, 네, 우리 송우리 사명자들이 수고가 만만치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 송우리 사명자 봉사처 전원에게 봉사상 오십만 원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제 옆에서 시중 들고 도와주는 신비 안수실 봉사상 대표 임종신 지부장 나오셔서 그쪽 인원들에게 뭐 냉면을 사 먹든지 쪽파티를 하든지 아니면은 나눠 갖든지 자유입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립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예배와 잔치를 마무리하면서 저희 할렐루야 기관 대표진은 최무산 이사장님의 마무리 인사가 있으시겠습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드립니다. 요번 칠 박 팔 일 동안 진짜 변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칠 박 팔 일이 아니라 팔 박 팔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참 변해야지요.
그래서 오늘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구석구석 우리 집을 살펴봤어요. 천사의 집서부터 사랑의 집서부터 뭐 식당 이렇게 다니면서 공통적인 의견을 받았어요. 그게 무슨 뜻이냐 하면 여태까지 많은 행사가 할렐루야 이루어졌잖아요. 그런데 똑같은 동일한 얘기가 요번에 은혜를 받으면서 다투는 사람을 못 봤다는 거예요. 사무실이 얼마나 수고했어요. 그래서 우리 박 목사님도 계시고 해가지고 인사하러 들어갔더니 최강호 전도대원 참 훌륭해요. 물어봤더니 아, 요번같이 그전에는 할 적에 다투는 사람도 있고 했는데 날씨도 덥고 비도 오고 장마도 주고 짜증이 날만한데 한 사람도 다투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똑같은 얘기예요. 그래서 이 축제에 크게 두 가지가 있었잖아요. 여리고 작전이 있었고 두 번째로 맛자랑 대회가 있었잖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 열품 안수 받는 게 있었잖아요. 그런데 칠 박 팔 일이 왜 그렇게 빨리 가요? 아, 진짜 빨리 갔어요. 그래서 이걸 받으면서 공통된 의견이 참 할렐루야 성도들은 성숙했다. 내년에는 하나님께 더 뜻깊게 영화, 저 영광을 돌려야지요. 두 번째, 왜 잠언 말씀을 쓰라고 했을까? 우리 정영철 이사장님한테 제가 아주 좋은 방법을 배웠어요. 왜 글자가 이렇게 흐릿하게 나와가지고 힘들었을까 했는데 정영철 이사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성경 구절을 미리 한번 읽어보고 쓰니까 이해가 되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했어요. 아, 그런데 저는요, 참 이렇게 제가 잘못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입술. 아, 뭐 입술에 관한 얘기, 유순한 뭐 대답 얘기, 선한 말, 교만했던 얘기 얼마나 후회를 했는지 몰라요. 변하지 않았었어요. 맨날 교만하면서도 성경 성경 했는데 그렇게 깊은 뜻이 있는 것을 새삼스럽게 느꼈어요. 저만 그렇게 느끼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쓰라고 했구나. 그 다음에 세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어머니 지금 말씀드렸지만은 사명자, 봉사자, 포천 정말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아니 지금 상금을 주시는데 가슴이 울컥해요. 받을만 해요. 받을만 하고 말고요. 하, 그 더운데 누구 하나 짜증 안 내고요. 제가 한 바퀴 돌면서요, 참 자랑스럽게 생각했어요. 천사의 집 들어갔더니요, 참 사랑의 집 돌았더니요, 그렇게 깨끗하게. 정말 우리의 할렐루야는 자랑스럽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것은 좀 바꿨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서 외람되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머니가 이거 나는 저 뭐 이렇게 선물 나눠주면서 나래미 서라 나래미 서라 이게 아닌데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유가 뭘까요? 아이티 고등학교에 태권도부가 있어요. 다 아시잖아요. 임정환 교감 선생님이 얼마나 열심히 가르치는지 세계적인 태권도 선수들이에요. 그런데 지난번 연, 저 언젠가 연말연시에 태권도 애들, 저 학생들 선물 준다고 하는데 줄을 쫙 서 나와요. 그때 느꼈어요. 아하, 우리가 선물을 받을 때 저런 식으로 받았으면. 오늘 또 느꼈어요. 또 며칠 전에 막 복숭아를 나눠주고 이러는데 얼마나 귀한 선물이에요. 드르르 굴러가는데 가슴이 철렁하더라고요. 우리가 성숙됐잖아요. 성숙됐으면 진짜 성도답게 외부 사람들이 와보면 아, 진짜 본이 된다, 이렇게 한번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욕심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성숙해지는 줄 믿습니다. 이게 오백 미터째 나왔잖아요. 여기에 지금 저 뭐야 그 맨 처음에 강화 말씀 전할 적에요, 저 무척 많이 울었어요. 간증하는 분들이요, 참 정말 우리 할렐루야는 죽을 사람들이 살아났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 영상이 전 세계로 나가지 않아요. 그래서 모습이 좀 바뀌었으면 대단히 외람되게 말씀을 드립니다. 영애 어머니 감사합니다.
영광 영광 할렐루야.
루 영광 영광 야고. 감사하고 또 사랑하고 오늘보다 내일 좀 더 주의 영상을 담기를 소원합니다. 내일은 전주로, 그리고 전국 목사님과 사명자 가족이 오동리 저희 할렐루야의 뿌리에 발을 디디고 기도하고 오는 그러한 시간이 되어서 감사하고, 토요일은 이곳에서 지부장 모임과 다음 주 금요일 날은 강원도 하나님의 산 오전 열한 시에 말해봐 들어주마 약속하심과 그곳에서 한 시에 출발해서 강원도 아름다운 곳에 연수를 가게 하시는데요. 팔십사 명의 연수생들에게 전부 어, 연수복과 모든 것을 준비해서 가방이 준비되어서 전부 준비됐으리라 믿습니다. 아멘이죠. 네, 사 차 연수인 팔월 이십일일 경상도 지역에 팔십육 명의 연수생들에게 옷도 오늘까지 전부 책임지고 책임자들이 가져가서 차지력도 해주시고, 지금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연수생들은 거의가 구월, 십일월, 일월 약 사백여 명이 나트랑 연수생, 그곳은 연수복입니다. 이것과 이번에 여러분들이 입으신 이 옷도 사실은 나트랑이 얼마 안 남아서 어, 색깔별로 입히려고 주문한 건데, 너무 이번에 내 하나님이 강권하시고 기뻐하셔서 어, 하나님 정말 그렇게 주고 싶으세요? 그렇게 물어볼 정도로, 그래서 그 일이 행해졌으니까요. 연수생들은 이번에 저 국내 연수복과 이번에 입었던 이 옷이 바지가 세 개, 그리고 웃도리가 이번까지 하면 여섯 개, 이 옷을 전부 준비하고요. 어, 국내 연수를 입었던 이 잠바도 그곳의 연수복입니다. 이곳에 자질 없도록 다른 색 옷을 입으면 미운 오리 새끼처럼 안 되니까요. 이 옷은 집에 가서 잘 빨아서 연수 가는 날에 다시 옷을 준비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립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참으로 팔 일 동안 어떠한 일에도 제한받지 않고 주의 백성들을 품을 수 있는 은혜로 하나님 친히 지켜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내 하나님의 손은 언제나 넘쳤고 그리고 우리에게 나타나 주셨습니다. 선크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손이라라. 오늘 하나하나 아버지께서 곡식을 주면서 너희 집이 반드시 풍요해지리라 하신 약속도 각 사람이 믿어지게 도와 주시오며 한 명도 거저왔다 거저가지 아니하도록 장중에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 역사, 운행하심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이들 위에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